애니메이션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알아보는 애니TMI. 이번에 다뤄볼 주제는 애니메이션 장송의 프리렌 속 프리렌 일행에 대해서입니다. 슈타르크의 치명적 결점, 자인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은 이유 등이 포함된 TMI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죠. 프리렌의 제자인 소녀 마법사 페른. 페른의 이름은 독일어로 멀리 떨어진을 뜻하는데, 페른이 원거리 마법에 특화되었다는 상징적 의미와 먼 남부 출신의 아이였다는 걸 중의적으로 의미하기도 합니다. 페른은 어렸을 땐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으나 크면서 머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보통 검은색 로브를 입고 있으며 어렸을 때부터 하이터에게 받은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죠. 어린 시절엔 머리카락에 묶는 붉은 리본 장식을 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프리렌에게 선물 받은 은제 머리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페른은 아이일 때 프리렌과 만나 성장 과정을 쭉 보여주는 캐릭터인데, 성장하면서 작았던 키는 프리렌을 넘어서게 컸고 훌륭한 성장으로 프리렌의 하늘을 가리게 되었죠. 페른은 성직자 하이터에게 교육받아서인지 타인에게 존댓말을 씁니다. 그러나 존댓말과 별개로 할 말은 다 하는 편으로 아이 같은 프리렌에겐 잔소리를, 까다로운 슈타르크에겐 막말을, 땡준 같은 자인에겐 독설을 날리기도 하죠. 하지만 하이터에게 잘못 배운 것이 하나 있으니 바로 술에 관한 개념. 술은 만병의 보약이자 백약 중의 으뜸이라 굳게 믿으며 자신만만한 미소를 보이는 페른의 모습은 교육의 중요성을 느끼게 하죠. 페른은 보통 프리렌 파티의 뒷바라지 역할을 하는 엄마 같은 존재지만 때때로 나이에 맞는 소녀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먹는 것은 단 것을 좋아하며 장신구에 관심이 많은 건 다른 소녀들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이죠. 페른은 화가 나거나 삐지면 볼을 부풀리는 특징이 있는데 이 상황이 됐다면 이미 비상사태입니다. 프리렌이나 슈타르크가 페른의 화를 풀어보려 쩔쩔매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죠. 볼을 부풀린 페른은 짜증뿐만 아니라 손이나 발로 툭툭 치는 물리적 공격이 더해지기도 하는데 이럴 경우는 대부분 슈타르크가 탱킹하고 있습니다. 페른은 어린 나이부터 주변 사람들을 떠나보낸 경험이 많아서인지 소중한 사람들이 준 물건을 굉장히 아끼는 편입니다. 하이터에게 받은 지팡이는 1급 마법사 시험 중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마는데 새로 구매하지 않고 어떻게든 수리하여 쓰려 하죠. 이 지팡이는 후에 리히터가 복원하면서 잘 손질된 멋진 지팡이라 하며 소중히 관리해온 티가 나는 지팡이라 평하는데 페른이 이 지팡이를 얼마나 아끼는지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페른은 재능면에선 역대급의 마법사로 성직자인 하이터 밑에서 배운 마법인데도 실력이 있었고 프리렌에게 정식으로 마법을 배운 후에는 3급 마법사 시험을 최연소 수석으로 합격하기도 하였죠. 5급부터 한 사람 몫의 마법사로 인정받는데 페른이 3급을 친 이유는 단순히 시험 일정이 가까웠기 때문.
페른은 전체적으로 뛰어난 마법사이지만 그중 몇 가지는 특출난데요. 마력 억제의 경우 선천적으로 존재감이 약해서인지 프리렌에게 마법을 배우기 전부터 뛰어난 마력 은폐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작중에선 마족인 리니에의 마력 탐지에도 걸리지 않아 마력을 은폐하고 류그너를 성공적으로 기습하기도 했죠. 페른의 졸트라크는 다른 마법사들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빠르다는 특징을 가지는데 스승인 프리렌보다도 빠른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족 류그너와 페른의 대결에서 류그너는 마력량, 기술, 컨트롤 모두 페른보다 뛰어났지만 마법의 속도 차이로 밀리며 패배하게 되죠. 물론 페른은 마력 방출을 제한하여 류그너를 속이고 있었지만 승패는 이미 속도에서 결정난 상황이었죠. 페른의 가장 놀라운 능력은 마력 억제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입니다. 1급 마법사 시험의 마지막 제리에의 면접에서 페른은 제리에의 마력 흔들림을 알아챈 유일한 수험자였죠. 제리에의 마력 억제는 프리렌보다도 높은 수준인데 이를 알아볼 수 있는 재능은 세계관 최상급 재능이라 볼 수 있으며 제리에는 이것 하나만으로 페른을 제자로 들이려고 했습니다. 프리렌 일행의 전위를 맡고 있는 슈타르크. 슈타르크는 독일어로 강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슈타르크는 왼쪽 이마에 눈가를 덮는 큰 흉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처는 아이젠과 지낼 때 마물과 싸우기 싫다고 해서 다투다가 머리에 상처를 입어 생긴 흉터죠. 슈타르크의 체형은 호리호리하지만 대단한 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착실히 단련된 몸이 만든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점은 페른이 옷이 비쳐 보이는 마법을 써본 바에 따르면 작다고. 슈타르크는 전사마을 출신이며 아이젠의 수제자이지만 전사답지 못한 겁쟁이 캐릭터입니다. 슈타르크의 소극적이고 겁 많은 태도는 동료들에게 징징거리는 모습으로 자주 보여지곤 하죠. 하지만 실력적으로는 처음 등장할 때부터 뛰어난 전사였습니다. 마을에서 한 슈타르크의 수련만 봐도 그의 강력함을 알 수 있는데 절벽면에 도끼만 가지고 계곡을 만들었던 슈타르크. 한 곳에 집중할 수 있는 기술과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죠. 그러나 문제는 겁이 많아 이 실력을 제대로 쓰지 못한다는 점. 프리렌과 만나 일행에 합류하면서 자신을 믿고 등을 밀어주는 사람이 생기니 슈타르크는 제 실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슈타르크의 겁 많은 성격은 그의 아버지의 영향이 있습니다. 어렸을 적 형제들에게 비교당하며 성과를 내지 못한 슈타르크는 아버지에게 실패작이라며 무시를 받곤 했죠. 하지만 이와 다르게 큰형인 슈톨츠는 슈타르크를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슈톨츠의 하얀 망토는 피나 먼지가 묻지 않아 강한 전사의 상징 같은 옷이었는데 슈타르크가 집중하여 훈련하다 이 망토에 진흙을 튀기는 장면은 슈타르크가 슈톨츠보다도 더욱 강한 전사가 될 수 있다는 복선이기도 했죠.
슈타르크는 힘과 기술도 좋지만 단단한 육체 또한 강점인데요. 마족 리니에와의 결투에선 완전히 쓰러졌다가도 다시 일어났으며 마지막 일격은 상대에게 맞았음에도 버텨내기도 했죠. 이런 슈타르크의 단점이라면 상대 실력 파악을 잘 못한다는 것. 아직 슈타르크의 나이가 어림으로 경험 부족으로 볼 수도 있지만 정도가 좀 과한 편이긴 하죠. 한방컷이었던 홍경룡에게 겁먹어 3년이나 끌었던 점이나 리니에와의 결투에서 한참을 두들겨 맞고 나서야 상대의 공격이 가볍다는 걸 깨닫는 점은 답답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슈타르크는 성장기의 남자아이라 가리지 않고 잘 먹는 편이지만 유독 좋아하는 음식이 하나 있으니 바로 점보베리 스페셜. 이 음식은 어렸을 적 아이젠이 데려와서 사준 추억이 담긴 음식인데 어린 슈타르크에겐 다 먹지 못할 큰 음식이었죠. 그러나 커서 다시 돌아온 슈타르크에게 점보베리 스페셜은 그 이름값을 못할 정도로 작은 느낌이었는데 가게 주인은 슈타르크가 성장해서 작아 보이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두 장면을 비교해보면 점보베리 스페셜은 역시나 작아졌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아무래도 물가 상승 같은 어른의 사정이 작용한 듯 합니다. 턱수염이 인상적인 방탕한 성직자 자인. 도박과 술, 그리고 섹시한 누님을 좋아하죠. 어렸을 적 모험가를 꿈꾼 이유도 누님들과 함께하는 모험에 로망이 있었기 때문이고요. 술을 좋아했던 하이터를 생각하면 프리렌 세계관의 능력 있는 성직자는 방탕한 게 기본인가 하는 의문을 증폭시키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이런 성향 때문에 상당히 못 미더운 아저씨란 이미지가 있지만 자인은 관록 있는 연장자로서 파티원들의 고민 상담을 받아주곤 합니다. 자인은 방탕한 이미지와 달리 실력적으론 신성마법의 달인인데요. 우수한 성직자인 자인의 형도 치료하지 못한 뱀의 맹독을 어깨에 손을 대는 것만으로 가볍게 치료하며 저주에 대해선 완전한 면역을 가지고 있을 정도죠. 자인이 늦게라도 모험을 떠나게 된 이유는 먼저 모험을 떠났던 친구인 전사 고릴라의 행방을 찾기 위해서인데 이토록 소중하고 중요한 친구이지만 자인은 전사 고릴라의 본명을 모릅니다. 자인은 프리렌 일행과 여행 도중 전사 고릴라의 행방이 지금 파티와는 다른 방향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파티를 떠나게 되는데요. 자인의 등장 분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프리렌 일행으로 봐야 하는가 스쳐 지나간 캐릭터인가 하는 의견이 나뉘지만 원작 만화에서 프리렌이 우리 파티의 성직자는 자인이라고 확실하게 말하는 부분이 있어 다시 돌아올 것이라 예상되고 있죠. 이상으로 장송의 프리렌 속 프리렌 일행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고 있는 추가적인 TMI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